업종별 상장기업 재무제표 하이라이트, 김대욱 지음. 재무제표를 들여다보면 기업의 영업 상황이 어떤지, 어떤 어려움과 문제점이 있는지 상세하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 분석으로 투자 유명 종목을 발굴할 수 있다는 생각은 버리세요. 상장기업의 재무제표를 제대로 분석하면 분명 현재 기업의 영업 상황을 충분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거기까지입니다. 예를 들어 재무제표를 들여다본다는 것은 산을 오르기 위해서 등산복을 입고 등산화 끈을 단단히 동여매고 집을 나서는 모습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재무제표 분석의 목표는 투자 유명 종목이 아닌 절대 투자하지 말아야 할 문제 기업을 걸러내는 작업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반도체. 반도체 업종의 대표적인 특징은 막대한 설비 투자 및 알앤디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연간 투자 규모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재무제표 주석, 유형자산 변동 내역을 살펴봐야 합니다. 위 화면은 이천이십이 년 삼성전자 사업보고서 사업의 내용 중 연구개발 비용입니다. 매년 연구개발 비용은 증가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도 연구개발 비용은 이십사 점 구조 원입니다. 조선회사보다 매출액 대비 여덟 배 이상 연구개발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매년 증가하는 종업원 급여까지 감안하면 매출과는 상관없이 매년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비용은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 전체 비용 중 고정비가 차지하는 비중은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 더 큽니다. 이렇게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비용이 많은 관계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경우에는 반도체 경기가 나빠지더라도 비용을 줄이는 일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위 화면은 SK하이닉스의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손익계산서 일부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매출은 반도체 가격 급락으로 전년도 십일 점 일조 원에서 오조 원으로 칠조 이상 크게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제품 생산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비용인 매출 원가는 감소가 거의 없었습니다. 실제로 지난 십 년간 SK하이닉스의 매출 원가는 반도체 경기와는 무관하게 지속적으로 증가했고 크게 감소한 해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경우에는 고정비 비중이 큰 관계로 많은 이익을 내기 위해서는 매출이 크게 증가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매출이 증가하기 위해서는 반도체 판매량보다는 반도체 가격이 올라야 합니다.
전기자동차 배터리 회사, 충당 부채가 영업이익을 결정한다. 위 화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연결손익계산서 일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은 전년도 십칠 점 팔조 원에서 이십오 점 오조 원으로 칠 점 칠조 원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칠천육백팔십사억 원에서 일 점 이조 원으로 역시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매출이 증가한다는 이야기는 회사의 규모가 확장하고 있다는 의미이며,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회사의 판매비와 관리비는 일반적으로 증가합니다. 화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천이십이 년 사업보고서 재무제표 주석에서 확인한 전체 판매비와 관리비 상세 내역입니다. 회사의 매출이 크게 증가하면서 급여, 수수료, 운반비 등 비용 역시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판매 보증, 충당 부채 전입액이 이천이십일 년보다 소폭 감소했습니다. 판매 보증, 충당 부채는 이미 판매한 제품과 관련하여 품질 보증, 교환 및 환불 등으로 인해 장래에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금액만큼 미리 충당 부채로 설정한 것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지엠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 결함으로 대규모 리콜을 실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충당금의 실제 사용은 이천이십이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삼성 에스디아이의 대규모 리콜이 발생하면 해당 연도 영업이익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책 업종별 상장기업 재무제표 하이라이트에서는 조선업, 정유, 자동차, 엔터테인먼트 등 업종별 특징에 따라 재무제표를 맞춤형 분석 도구로 읽는 방법에 대해 다양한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